크랭크와 함께하는 StarCraft 투 워체스트 팀리그 이어서 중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요, 피어 드래곤 팀 대 좀비그럼 팀. 첫 번째 세트는 조성호 대 uThermal, 맵은 필러스 오브 골드, 테란 대 프로토스. 경기 서로 go go go.
Crank 티비.
경기 시작했습니다. 이 분 전에 김코트님이 천원 후원 해주셨네요. 크랭크님, 좀비그럽 팀 읽어주세요. 그라바라바답답 <laughs> 그라 그라바라바답 그라바라바답답. 전 매번 말씀드리지만 릭앤모티라는 성인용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그 캐릭터의 유행어입니다. 성인용이 야한, 야에서 성인용이 아니라요. 그냥 좀 고어해. 어, 고어해. 어. 재밌어요. 성인이시라면 봐보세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애니메이션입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절대 만들 수 없는 애니메이션이야. 미국 애니메이션 중에서도 미친 쪽에 속할걸요? 되게 <laughs> 되게 특이합니다. 재밌어요. 이거 좋아, 정말 좋아. 아, 이거 오늘 방송 키기 전에 인터넷 돌아다녀 봤는데 이거 좋아, 정말 좋아. 빡빡이 아저씨, 빡빡이 아, 아, 아프시다고 하시더라고. 몸 관리 잘해야 되는데. 한번 검색해보세요. 오늘 아프시다고 하시더라. 저랑은 친분은 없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팬이기 때문에. 저 목 스트레칭 할 때 피지컬 갤러리 가서 그거 보면서 해요. <laughs> 일단 무난해가지고 좀 여러분들과 얘기를 좀 나눴었고요. 음, 일단 조성호 선수는 최근에 김대엽 선수한테 떨어졌습니다. 근데 김대엽한테 떨어진 게 못해서 떨어진 건 아니죠. 김대엽이 이렇게 분위기 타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조성호가 원탑이었습니다. 슈토, 뭐 지에스엘 시즌 원, 시즌 파이널, 뭐 전반적으로 꾸준히 조성호의 월챔 제외하고는, 월챔 준우승 제외하고는 조성호가 제일 꾸준히 잘했거든요. 이번에도 또 사 강 올라갈 수 있었는데 또 김대엽을 만났었기 때문에. 근데 그 김대엽이 지금 제일 나가, 잘 나가지 않습니까? 우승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조성호의 경기력은 여전히 꾸준합니다. 여전히 꾸준해요. 작년부터 이제 꾸준한, 그러니까 레벨, 본인의 평균 레벨 자체를 올려줬어요. 작년에 이제 준우승 두 번, 뭐 블리즈컨 등등. 올해는 뭐 아직까지 결승은 이제 시즌 파이널 올라갔지만, 그리고 오프라인에서 결승은 못 올라갔지만 되게 꾸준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화염차 이사신, 아 이사신 이사도죠. 오, 하, 오, 하, 오, 아우, 저것도, 저, 아우, 저거 살았네. 일단 전멸 추적자죠. 전멸 추적자. 화염차가 사시, 사도를 마무리해줬고요. uThermal 선수는 아까와는 좀 다른 빌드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또 화염차를 집어 넣어주면서 땅거미 지뢰를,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어? 아이고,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무슨 한 마리 이 정도면 할 거 다 했어. 할 거 다 했어요. 무슨 빌드인지 또 모를 수가 없어요. 땅거미질에 들어가고요. 삼관문이기 때문에 타이트한 전멸 압박은 아닌 것 같은데 앞마당 가스는 또 다 올렸거든요. 그럼 또 트리플은 아니야. 갑자기 군심 정윤종인가요? 삼관문 점추 거신 트리플? 너무 군심인데 이거. 이 땅거미질 하나만 일단 내렸고요. 어. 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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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저럴 때 막 급해가지고 막 다 뭐 있는 유닛으로 다 점사를 하거든. 저런 게 제가 또 야구를 보기 시작해서 또 해주면은 투수가 투수 쪽으로 공이 오는데 손이 반응해서 공 잡으러 내려고 하는 그런 거랑 똑같아. 한 번 실수해서 다치면 손해야. 저것도요, 일꾼은 무조건 뒤로 빼주는 게 맞아요. 저 그냥 반사적으로 저거 때리는 거거든요. 저러다가 한번 딜 부족해서 터지지? 게임 끝나. 투수도 뭐 열 번 중에 아홉 번 잡았는데 한 번 부상당하지? 훨씬 손해예요. 저게 어쩔 수 없이 그 몸이 반응하는 거라서 어쩔 수 없는 건데.
오늘 야손실 와가지고요. 죄송합니다. 오늘 야구 보려고 했는데 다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야구 보고 중계하려고 했는데 야손실했어요. 못 봤어. 유진이가 어제 저한테 오목 발리고 나서는 카톡을 안 보냅니다. <laughs> 이 대 영으로 오목 진 거 굉장히 뼈 아파하나봐. 어, 카톡이 안 와. 진짜로 레알로다가 맨날 왔는데 안 와. uThermal 트리플은 일단 공격을 가면서 지으려고 하는 것 같죠? 굉장히 타이트하게 병력을 많이 어, 찍어놨습니다. 아, 트리플 지금 언덕에 지었네요. 사만 삼천 승. 그거 봐요. 그 나는 이제 평생 유진이랑 오목할 일 없으니까 이젠 나의 승리거든. 사만 삼천 승 그게 뭐가, 어이구, 뭐가 의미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오, 살았다. 저 살았어요. 근데 저걸 봤기 때문에 일단 조성호 선수가 어느 정도 대처를 할 수 있겠죠. 의료선 끄트머리에 있고요. 이러면서 나머지 병력들 삼 료선 태워서 갔거든요. 그래서 관측선이 정면 쪽에 있긴 한데 이 삼 료선이 돌아서 오는 거는 조성호 선수가 제대로 파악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네요. 몰래 내렸어요. 근데 뭐 거신 두 기가 정면 쪽에 있기 때문에 바로 반응해주면은 뭐 연결체 날아가는 거는 불가능해 보이고요. 세 개나 있네요. 가스통 하나 정도면은 별 피해 아니고요. uThermal 선수도 병력을 잘 킵하고 있기 때문에, 유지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uThermal의 한타는 남아 있습니다. 지금 트리플 차이가 꽤 나기 때문에 조성호 선수의 일꾼이 훨씬 많거든요. 그래서 uThermal 선수는 음... 괜찮긴 한데 너무 무난하게 넘겨주면은 멀티 차, 타이밍 차이가 꽤 나기 때문에 무난하게 질 수 있어요. 어, 아이고, 불곰 꽤 끊겼습니다. 아홉 시 쪽으로도 병력 움직이고 있는데 그쪽에 관측선이 있었던 걸로 기억이 나거든요. 다 보고 있고요. 너무 조성호의 분위기긴 한데 그 와중에 uThermal의 기본기는 좋아서 인구수는 잘 따라오고 있습니다. 분위기는 조성호의 분위기예요. 굉장히 단단하게 플레이를 해주고 있는 조성호.
네, 의료선 크게 돌리는데 관측선이 있고요. 병력도 대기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 정도면은 분열기를 이제 고위기사 대신 뽑는, 뽑을 뿐이지 군단의 심장 플레이와 거의 동일하죠. 그 말은 뭐냐면은 정말 무난하게 안전하게 하는 겁니다. 내가 많이 유리해질 필요도 없다. 영 점 일만 앞서도 나는 후반 가면 이긴다 마인드가 있으니까 굉장히 안전하게 플레이를 하는 거예요. 단단한데요. 유령사관학교 프로토스 네 번째 베이스 벌써 완성되어 가죠. 테란도 업그레이드는 이 업 잘 찍어줬기 때문에 조성호가 안전하게 하고 있어서 지금 업그레이드 부분은 솔직히 제대로 투자가 안 됐어요. 이제 두 번째 재련소 올라가거든요. 이 업 타이밍 한번 넘보는 거 괜찮습니다. 유령사관학교도 미리 짓고 있어서 분열기의 상계를 어느 정도 해주냐에 따라 가지고 이 경기는 uThermal 선수가 충분히 잡아줄 수도 있어요. 지금 일꾼이 좀 잡히는데 본진 쪽 드랍인가요? 어디서 일꾼이 네 개 잡혔습니다. 여섯 시 쪽 드랍이었는지 네 개 잡혔었고요. 이쪽 분광기 점사 못했어요. 근데 uThermal 선수가 좀 불안 요소가 있는 게 뭐냐면은 고위기사면은 뭐 고위기사가 아니더라도 유령은 좋긴 하죠. 이엠피가 있으니까. 근데 분열기 상대로 요즘 뭐 전태양이나 뭐 이신형이나 아까 누구였죠? uThermal 선수가 원이삭 선수한테 보여줬던 거, 전차를 찍었으면은 이제 분열기 상대로 상계 필요 없이 충분히 이겨낼 수 있는데 전차가 없다 보니까 약간 불안 요소가 여전히 있습니다. 한번 대박 터지면은 이때까지 모은 거, 이때까지 준비한 거 한순간에 물거품 돼요. 암흑기사 전면 업그레이드 해주고 있고요. 인구수는 거의 똑같습니다. uThermal 단단하게 병력 잘 모았고요. 일단 거신을 잡아주려고 했지만 실패. 근데 조성호 이 언덕에서 분열기 쏘고 튀고 해야 되지 않을까요? 왜 이렇게 자리를 쉽게 내줄까요? 때리는 척하고 따라올 때 분열기 쏘고 해야 될 텐데 너무 자리를 좀 쉽게 내준 감도 있습니다. 일단 정면 쪽에 있는 분열기 하나 터졌고요. 어, 이렇게 싸우는 거는 테란이 괜찮죠? 이엠피 대박 들어갔고요. 분열기는 지금 뭐 제대로 한 개 일단 불곰 하나 잡았고요. 그리고 다른 유닛이 다 잡힐 때 이제 잡, 오, 이거 쭉 밀리는 고위기사면은 저렇게 싸워도 되는데 분열기면은 먼저 나가서 고개 내민 다음에 때려주고 테란이 갖다 붙으면은 그때 이제 분열기 쏘고 튀고 쏘고 튀고 해야 되는데 싸우는 방식 자체가 너무 좋지 않았고, 반면에 uThermal은 지금 기 잡아가지고 잘 밀어주고 있습니다. 이거 승기 잡았어요. 암흑기사 잠깐만, 설마 뭐 스캐너 탐색이 없거나 그러진 않겠죠? 그거는 솔직히 좀 너무 뼈아픈데? 아, 있구요 있구요. 아, 조성호 마지막 전투 너무 아쉬웠습니다. 너무 아쉬웠어요. 반면에 uThermal은 본인이 이 한 타이밍을 노리고 준비를 했고 그거를 성공을 잘 시켜주면서 승리를 가져가기 일보 직전이네요. 스캐너 탐색 있어요. 그냥 모아주고요. 의료선도 굉장히 많아가지고 사프로토스 팀의 에이스인 조성호가 지면은 uThermal 선수는 잘하는 선수긴 하지만 이 팀의 에이스가 아니거든요. 이신형 선수가 있거든요. 사프로토스 팀 좀 힘겨워집니다. 에이스가 지금 상대방 에이스도 아닌데 경기를 내주게 생겼어요. 아, uThermal 끝까지 밀어붙입니다. 공삼업도 십 초만 있으면 되고요. 분광기로 아 지지. uThermal 선수가 조성호 선수 상대 팀의 에이스 선수를 제압을 해주면서 이 좀비 그럽팀 그라바라바답답 팀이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